간단 명료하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서 뭐 누구 여기를 소개받고 오는 거 아니고 그래서 한번 가서 직접 차도 보고 잘 그래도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찾아뵙고 상담 받고 예.
네네네. 음. 네, 잘 오셨습니다.
예.
제가 오늘 모든 궁금하신 거 제가 오늘 해소를 좀 다 해드릴게요. 질문을 뭐 적어 오신 거 있으세요? 아니면 인기 차종이 됐든 어, 항상 이 흐름을 타는, 타는 것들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<clears throat> 뭐 일 톤이냐 오 톤이냐 요게 지금 고민이신 거죠?
네. 예, 그렇습니다. 일 톤으로 가야 되는지 이 톤으로 가야 되는지 그게 좀 고민.
네네. 네. 화물일은 해보셨어요?
화물을 안 해봤어요.
아, 완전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?
예, 예,
그전에는 뭐 직장생활 다니신 거예요?
예. 예, 그 사무직 노동자로 일하다가 이 업종을 좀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사정이 있어가지고 거기 뭐 유튜브도 좀 이렇게 보다가 뭐 보니까 육성재 씨라고 좀 간단 명료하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서 뭐 누구 여기를 소개받고 오는 거 아니고 그래서 한번 가서 직접 차도 보고 잘 그래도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찾아뵙고 상담 받고 예.
네네. 음, 음. <coughs> 네. 예, 예. 네네네. 음. 음. 네, 잘 오셨습니다.
예.
제가 오늘 모든 궁금하신 거 제가 오늘 해소를 좀 다 해드릴게요. 질문을 뭐 적어 오신 거 있으세요? 자, 고민이신 게 일 톤이랑 이제 일 톤을 하냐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오 톤으로 바로 올라가냐 이런 고민이신데 조금 현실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.
네네. 네네.
예, 좀 뭐 왜냐면은 자, 이쪽 일을 뭐 해보셨다, 그리고 뭐 아니면 누가 옆에서 주변에서 도와줄 사람이 있다, 어, 이러면은 어, 한 번에 오 톤 올라가셔도 괜찮아요.
네. 네. 음.
오 톤 올라가셔도 괜찮은데 다만 제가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은 뭐냐면, 자, 이거, 이 일을 내가 지금 처음 해봐요.
네. 네.
나는 지금 뭐 유튜브로만 보기만 받고 뭐 그죠?
네.
어디서 뭐 듣기만 들었지 실제로 내가 해보지는 않았단 말이에요.
네네.
예. 근데 일하는 것 자체는 사실은 어렵진 않습니다.
네.
근데 일이 어렵던 간 안 어렵던 간에
이렇게 기술력이 발전했습니다, 여러분. 이런 거 꼭 하세요. 사 채널로 전 사이즈로. 와. 야, 해가지고 이벤트로 이런 거 할까? 요즘에 중형 화물들이 어려우니까 이 점 오 톤 이상들로 공략하게 해야 되겠다.
오, 이벤트.
이벤트로. 어, 이거 하나 만들자.
나하고도 적성이 좀 맞아야 돼요. 그죠? 이 일이, 예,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자, 일 톤으로 시작을 했다가 내가 지금, 어, 적성, 뭐 적성이나 또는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 일을 접어야겠다, 요런 생각, 요렇게 될 때는 일 톤은 뭐 크게 손실 비용이 이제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.
근데 오 톤 요런 걸로 시작을 하셨다가 내가 단기간에 뭐 육 개월이든 뭐 일 년이든 단기간 내에 정리를 하시게 되면은 그 손실 비용이 엄청납니다.
그러면 오 톤 그 칠 점 오 미터짜리가 가장 그 활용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.
카고로? 카고 기준으로요?
아니면 wing body.
윙바디요?
예.
음, 그렇지 않습니다. 요즘에는 자, 요게, 어, 뭐든지 우리가 옷이, 옷이 됐든 아니면 인기 차종이 됐든, 어, 항상 이 흐름을 타는, 타는 것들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도 혹시 똑같이 그 다이소에 들어가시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그건 아니고요.
내가 이제 개인적인 콜 받아서 하실 거잖아요.
예. 그냥 콜 이십사 그걸 받아가지고, 예, 그걸로 할 거거든요.
그거 하실 거잖아요. 그러면은, 어, 물론 뭐 칠 미터 오십짜리 윙바디도 괜찮고, 예, 근데, 어, 가장 서, 이제 인기가 많은, 가장 선호하는 거는, 어, 축이 하나 달려 있고, 그 다음에 팔 미터 오십 이상.
음. 네. 팔 미터 오십.
그리고 일 톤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좀 몸을 좀 써야 되는 경우도 좀 더 많고, 이런 것들은 뭐 지게차 지면 훨씬 더 많고, 그리고 여러 방면 봤을 때 뭐, 뭐 칠 미터 이십짜리 선생님이 뭐 팔레트 열두 장 정도 들어가는 걸로 일하신다 그러면은 이 차량에다가 저는 개별로 무조건 사는 쪽으로 선택을 합니다. 저라면은. 다녀오시죠.
아, 예.
네.
그냥, 나 일단 한번 보고.
네, 보고 오세요. 네네, 다녀오세요.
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Uh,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